오늘은 지금 아직 친구 집인데 이제 출발을 해보려고 합니다. 예전에 방송을 하다가 갑자기 이제 저의 운세를 보려고 비제이분 중에서 세이님이라고 계시거든요. 그분이 신내림을 받으셨다 해서 그냥 컨텐츠 겸 해서 찾아갔었는데 갑자기 저를 보시자마자 이 구월 말에 이별수가 있다라고 하셨었거든요.
이별수도 있어.
이별이요?
이별수 들어오는 것도 있거든요, 본인이. 이번
진짜.
구월, 시월에도 조금 사람으로 문제 날 수 있고 구설 날 수 있다.
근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구월 말에 이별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거는 너무 신빙성이 강하고, 그리고 또 그때도 서울에 집을 구하는데 갑자기 잠실로 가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뭔가 조금 더 궁금하기도 하고 앞으로의 내 연애운이나 앞으로의 제 금전운에 대해서 너무 궁금해가지고 직접 이제 신당으로 찾아가려고 <laughs> 한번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지금 친구 집이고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오오티디. 짜잔. 치마예요. 아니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가기 전에 씨유를 잠깐 들려서 사탕을 조금 사려고 합니다. 뭔가 그때 이제 야루미님께서도 방송 중에 금전운에 대해서 깃발을 뽑아주셨거든요. 근데 깃발을 뽑았는데 너무 좋은 깃발이 한 번에 나왔다는 거예요.
잠실로 가서
뭐야?
너는 오늘 나한테 복 봐서 내가 복 다 줄게. 그러니까 딴 복 볼 필요도 없다.
제일 좋은 거, 제일 좋은 거. 근데 그런 깃발이 한 번만에 나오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깃발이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 모시고 있는 신분께 사탕을 이렇게 올리면은 좋을 것 같다 해가지고 사탕도 지금 사서 가려고 합니다. 말랑카우 청포도 이렇게 두 개 사면 될 것 같은데. 도착을 했습니다, 여러분. <laughs> 인사 한 번만 해주신 세이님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왜 이렇게 부끄러워하세요?
아, 저 낯가려요.
아 근데 영상은 괜찮으세요?
네, 괜찮아요.
아 그래요?
네.
어. 일단 이건 어떻게 할까요?
아, 그거 그러면 일로 들어.
네. 일단 편의점에 있는 건 다 말랑카우도 좋아하실 거예요.
<laughs> 네, 여기 이렇게 나눠서.
말랑카우.
제일 궁금한 게 뭐야?
저는 돈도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 <laughs> 그 다음에 연애운도 그렇고.
연애요? 근데 돈 걱정은 솔직히 안 하셔도 되는데 어딘가 모르게 투자를 하던지 이렇게 자꾸 막 나가서 조금 손해보는 게 많아요.
네.
방송하는 사람들이 구설은 다 있지만 은지 씨는 유독 구설이 더 많이 따르는 거야. 그 구설도 잘 타면은 쭉 올라가서 인기를 얻는데 그게 잘못되면 이게 또 확 떨어지는 거죠. 금전도 이렇게 내가 확 끌어당길 때는 확 끌어지거든요.
네.
근데 이게 이번 연도에는 또 뭐 안 좋으셨던 구설도 있었으니까, 그것도 남자친구랑 그런 구설이 있었으니까.
헤어진 거. 근데 맞춰주셨잖아요. <laughs>
해서 서른둘에도 뭔가 사업을 해도 나쁘지 않아. 사업을 내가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장사로 하는 게 좋아. 음식 장사를 하던지 카페를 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조금 보여질 수 있게. 그래서 내가 거기 있으면서 사람들이 나를 보고 올 수 있게. 왜냐면 그것도 구설이 되거든요. 왜냐면 사람이 나를 보고 오니까 어쨌든 좋은 구설이 돼서 사람들이 계속 어 여기 괜찮다, 여기 양팡이야 괜찮다 괜찮다 해서 그렇게 하면 또 그게 돈이 돼. 근데 여기 돈 걱정은 안 하고 살아도 돼요, 평생.
음.
연애는 <laughs> 연애 운이 없는 건 아닌데 은지 씨가 한 남자한테 솔직히 만족하는 스타일은 안 돼요.
연애 운이 없어요? 아, 그, 그것도 맞아요.
왜냐면 이게 처음에는 내가 외로워. 그래서 이 남자한테 뭔가 내 외롭고 내 힘들고 이런 거를 받아주길 바라서 이 남자를 만났어. 근데 이 남자가 그걸 충족시켜주면 자꾸 다른 사람한테 이제 눈이 가.
어, 어.
그래서 그러면 이제 이 사람은 다른 걸 충족시켜줘야 해. 그리고 또 이 남자가 뭔가 충족시켜주면은 이제 뭔가 나와 비즈니스적으로 맞는 사람이 눈에 들어와. 그렇게 자꾸 이렇게 왔다 갔다 해져서 지금은 뭔가 한 명한테 정착하는 것보다는 여러 명을 그냥 썸을 타던지 이렇게 그냥 짧게 짧게 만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여러 명을 만나요. 음.
또 그 남자들이 근데 은지 씨 같은 경우는 그게 있어가지고 남자들이 집착을 해요. 은지 씨한테.
왜?
그 남자들이 이렇게 조금 정신을 못 차리게 하는 거지. 그래서 그 남자들이 자꾸 뭔가 집착을 한다고. 한 여기가 서른넷에서 서른여섯쯤에 돼서 뭔가 이렇게 조금 자리 잡고 그때는 딱 한 명만 만나는 게 좋다 그래.
음.
근데 은지 씨는 지금 보면은 일단 삼재가 들어와 있거든요. 지금.
네.
지금 이사 가려고 하시잖아요.
네.
근데 꼭 이사를 해야 돼?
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
이번 연도 지나고 내년 스물아홉까지 딱 지나고 나서 만약에 서른부터 옮기시는 게 제일 좋다. 법적인 게 조금 있을 수 있어서.
아, 근데 저는 올라오는 게 다른 영상 찍고 이제.
음. 근데 이게 보면은 영상을 찍고 이런 것도 은지 씨 옆으로는 자꾸 이렇게 남자 둘이 이렇게 붙는 게 보이는데, 음.
진짜요? 남자가 와요?
마음적으로 오는 남자가 아니라 일적으로 이거 해볼래 하는 남자들이 있어. 두 명 정도가 있는데 당신이랑 뭔가 이렇게 저렇게 일을 하려는 것보다는 은지 씨를 뭔가 뽑아먹으려고 하는 게 있다 보니까 그 사람들이랑 웬만하면 안 하는 게 더 좋다 이래요.
음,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또 위에 신어머니 계시거든요.
<laughs>
심층 강화 버전.
뭐 우는 거 아니야? 가서? 안녕하세요.
아니 갑자기
아이고, 식사하시고 계신데 괜찮?
나 오실지 몰라갖고 저 나오는 거예요?
아, 어, 엄마 나와요. 제가 우선 봐드렸는데 조금 더 심층 강화를 위해서. 근데 진짜 엄마는 아무것도 몰랐어요, 여러분. 그래가지고 밥을 <laughs>
밥을 드시고 식사 중에 갑자기 갑자기 안녕하세요. 양 양팡 이라고 합니다.
음, 잘 몰라서 그쪽을.
네.
아니, 그쪽을 모르는 게 아니라 그 세계를 잘 몰라서.
유튜브 세계, 네.
저도 유튜브에 그 해놨는데 무녀 이어슬인데요.
채널 이름이 뭐예요? 네.
오백 명. 저기 구독자 수가 전 오백 명이에요. <laughs> 무녀 이어슬입니다.
<laughs> 그,
어떻게 알게 된 거예요, 그분은?
아니, 그 구월 말쯤에 헤어진다고 말씀하셨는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이십팔 일에 헤어졌거든요.
응.
이십칠 일인가?
응. 근데 이유가 크게 없는 걸로 나오는데?
좀 여러 가지 복합적인,
뭐 사랑이야 그러지만 진짜 정말 이건 헤어져가 아니고 네가 네 입에서
네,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근데 잘하면 또 만나겠는데?
네? 같은 사람이요?
그럴 것 같아.
누가요? 제가 먼저예요? 아니면 그쪽이 먼저예요?
성격 급한.
성, 성격이 급한 사람이 먼저 한다고요? 제가요? <laughs> 아니,
여러분 말려주세요. <laughs>
제가 열아홉 살 때부터 방송을 아, 알겠습니다.
잠깐만, 그런 얘기를 먼저 하면 나는 지금 양팡 씨를 솔직히 몰라요.
아, 말하지 말라는 거죠.
어, 묻지 마시고 딱 보면 진짜 열심히 살았어요.
네, 네.
인정.
네.
철도 일찍 들었어요. 열여덟에 철이 들었어요.
네.
근데 정말 열심히 어린 나이에 비해서 되게 현실적으로 되게 알뜰하다 이 소리도 나오거든.
네.
본인은 그냥 내가 봤을 때는 현실적이고 알뜰한 사람이다.
음.
그래서 나중에도 그렇게 살 거다. 근데 조금 남자 보는 눈만 높여라. 높이다 보면 정말 시집 잘 가서 서른둘에 갈 것 같다. 보여 그게.
서른둘이요?
서른둘이다 보여.
어, 얼마 안 남았는데요, 저.
응.
사는
<laughs>
진짜.
저
이 집에도 우리 같은 사람이 있는데.
여기요?
양신의 집에 보여요, 이 집에.
제 방에 있어요.
그죠? 근데 그렇게 함부로 하면 안 돼요. 이거는 이제 방송에서 얘기하지 말고 뒤에서 얘기해가지고 해서 없애야 돼요.
네. 음.
진짜로. 본인이 버는 거에 한계가 왔다니까. 양팡이라 그랬나?
네.
양팡이라는 사람이 더 클 수도 있잖아. 백만이 이백만이 되고 사람은 뭐 천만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지금 딱 여기서 멈춘 걸로 나오고.
제가 원래 이백만이었는데 떨어진 거거든요.
그러니까 멈췄다고. 끝. 네가 이백만이 되고 천만이 될 수도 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결혼하면 분명히 계속 있으면 다 접을 수도 있다. 충고야. 넌 이렇게 얘기해야 들어. 나 너 성격을 알거든.
네.
그래서 남자 복은 있다. 지금은 없어도 삼십 넘어가야 돼.
남자복이라는 게
이런 말 있잖아. 나 너 손에 물 안 묻히게 해줄게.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정말 안 묻혀줄 사람 있잖아. 얘는 그게 좋아. 근데 그게 늦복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꼭 삼십을 넘겨야 돼.
그 전까지는 아무나 만날까요?
그렇지. 뭐 가만히 있으면 안 되지.
음.
그래서 이런 애들은 되게 쉽게 얘기하면 야무지고 알뜰하고 생각보다 나이에 비해서 철들고 독하다. 독한 게 그 남한테 해끼치면서까지 독한 게 아니라 개인주의다. 그 얘기를 하는 거야.
네, 맞아요.
근데 구설은 탈 수밖에 없는 게 내가 가진 달란트가 많으면 사람들이 샘을 낼까 안 낼까?
네죠.
그거야.
근데 그 강도가 남들보다 더 심해.
왜? 내가 강하잖아. 그러니까 너한테 오는 것도 강한 게 오는 거지. 그래서 결론은 지금 그대로 살아라 하고 싶은데.
그냥 가만히 제 하는 것만 할까요?
음, 나대로.
응, 그것만 없으면 다 만사 해결.
제가 또 다른 약간 해외 진출하고 싶어가지고.
그것도 할 수 있는 애인데 못한다니까 지금. 올해도 운이 있었는데 못했잖아.
맞아요. 한번 기회가 있었거든요.
올해 있었어. 얘 이삼 월에 분명히 기회 있었어.
어, 어떻게 이상을 어떻게 하셨어요?
무당이에요.
어떻게 하셨어요? 그때 제의가 진짜 많이 들어왔었거든요.
그런데 운이 딱 갔다. 저 무당 맞죠?
소름이 돋았어.
저희 무당 뭐냐?
<laughs> 신경 안 써요.
지금 현재 이게 이렇게 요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요거만 넘어가면 다시 또 이렇게 올라간다니까요.
제발 그랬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럴 수 있는 방법을 아까 알려줬잖아요.
그 방법만 없애도록 할게요.
네.
궁금하시겠죠?
그건 비밀이랍니다.
<laughs> 아까 전에 궁금하시겠죠?
궁금하시겠죠?
그래도 맘속은 알겠어요.
음, 알겠습니다.
자, 결론은 양은지는 보기 드문 팔자. 되게 좋다.
진짜요?
보통은 나빠 나빠 막 이래야 되는데 은지는 솔직히 좋은 거야. 양팡씨 멋있는 사람으로 인정할게요. 진짜 이거는 방송용 아니에요.
어!
저는 방송용은 오히려 자극적이야.
오방기 뽑아줘요.
아, 저 그럼 오방, 오방신녀가 아닌데요?
<laughs>
뭘 물어보고 싶습니까?
돈 많이 버는지요?
번다고 했잖아요. 그건 안 뽑아봐도 돼요. 그래도 확인할까요?
네.
네, 두 개 뽑으세요.
이상한 거 나오면 어떡해?
그럼 구태하죠?
<laughs> 빨간 거 하얀 거.
아, 네.
잡았어요? 뭐야? 어, 이거 나쁜 건 아니에요. 정말로.
나쁘진 않아.
자, 조상이 하늘이 나를 돕는 거. 근데 빨간 기가 안 나왔죠?
네.
자, 그러면 우리 이거 한번 뽑으세요.
다시 한 번 더 뽑아요.
아니, 다시가 아니라 둘, 셋.
아.
진심으로 안 했잖아요.
아, 네.
진짜 정리하겠다고.
어떡하는지 모르. 네. 짜잔. 내 집은 아니지만 내 거야 다 이거. 나였으면은 아무것도 안 샀을걸. 그냥 딱 소파 그리고 티비 이렇게만 해놨을걸. 오늘 칭찬받았어. 점보러 갔는데. 나는 아무 말도 안 했거든. 양팡이 누군지도 모른다시는 거야, 신엄마님께서. 근데 헉, 진짜 야무지네 이러면서 나한테 계속 칭찬밖에 안 하셨어. 돈 걱정은 할 필요는 없는데 근데 자기가 생각해놓은 규율이 있고 그 규율 안에서 되게 알차게 살아가는 스타일이라고 내가. 그래가지고 봤을 때도 되게 뚝심도 있고 뭔가 의욕이나 그런 것도 엄청 강한 사람이고 잘 될 수밖에 없는 사람이래. 근데 내가 그거를 다 말씀을 못 전달하겠는데 그렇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진짜 항상 궁금했던 게, 그러면 나보다 돈 많이 버는 사람도 많은데 그러면 나보다 돈 많이 버는 사람들도 다 오면은 다 똑같은 거 아닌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랬는데 그거 아니라면서 지금 돈을 많이 벌지는 모르겠지만 나보다 다 약한 사람들이라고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나 자체가 원래 강한 사람이래. 나는 모르겠거든 사실은. 근데 뭔가 이렇게 오락가락할 때 솔직히 여러분들 중에 기독교도 있고 천주교도 있고 해가지고 이런 거에 대해서 약간 미신적인 사람도 있겠지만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뭔가 약간 내가 갈피를 못 잡을 때 조금이라도 나보다 기운이 세기 때문에 그분들이 약간 무당이 되신 거겠지? 그러니까 그분들의 말씀을 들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나는. 저는. 저는. 그래서 뭔가 그러면서 약간 나 자신을 다시 찾을 수도 있는 거라고 생각하니까.